저 고데기는 글램팜이라는 제품 써요. 이렇게 머리를 해주고요. 아니 근데 뭐 입지? 나 뭐 입지? <laughs> 앞머리를 자를까? 저는 약간 일자뱅 잘 어울리는 분들이 너무 부러워요. 제가 일자뱅을 한 번도 안 해보긴 했는데 안 어울리게 너무 뻔하기 때문에 <laughs> 앞으로 할 일도 없습니다. 날씨가 더워가지고 이렇게 나시로 입어줬어요. 메쉬 나시 입고 바지는 그냥 슬랙스 이렇게 입었어요. 나가보겠습니다.
너무한다니까. 그래서 멋이 없는 거야. 레몬 넣어드릴까요, 손님?
네. <laughs>
레몬 넣어드릴게요. 두 개 넣어드릴까요?
네.
나 이번에 클럽 소다 하나 있어요.
저는 약간 웜톤이어서 약간 그 하, 완전 브라운은 안 어울리고 약간 올리브 브라운? 초록? 초록 브라운? 초록과 그 브라운 어디 그 사이가 어울리더라고요. 반팔티에다가 여기 사이드에 포인트 있는 제품이어서 약간 이렇게 올라와 있는 반팔티로 입어줬어요. 되겠다. <laughs> 난리가 찍, 찍을 수가 없네.
잘 적어 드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짐이 너무 많은데? 과일을 진짜 좋아하거든요, 제가. 제가 과일을 어마무시하게 좋아해서 크게 좋아하는 과일보다는 약간 그 계절에 제일 맛있는 과일을 좋아해요. 제가 팔월생인데 여름을 싫어합니다. 의리상 여름을 좋아하긴 하는데 그래도 싫어해요, 여름을. 저 원래 인센스 같은 거 피다가 요즘 향 이런 거 피는데 저는 약간 이렇게 큼지막한 약간 나무 향이 좋더라고요. 제가 우드한 향을 정말 좋아해요. 수박 원래 한 통 사서 잘라서 보관해서 먹거든요. 완전 막. 근데 이번에 제가 수박을 아직 못 사가지고 너무 <laughs> 수박이 너무 땡겨서 급하게 샀습니다. 잘려진 걸로 배달을 시켜봤는데 잘 마무리했고요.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일만 하면 끝이에요. 왜 안 되지? 순대국구 티어가? 저 그리고 뿌링클까지 시켰어요. 뿌링클까지 야무지게. 맛있겠다. 하이라이트. 제 최애, 제 최애 술입니다. 헉, 맛있겠다. 제가 날개를 좋아해서 저는 윙으로 시켰어요. 이제 장마철 시작이잖아요. 제가 약간 반곱슬이에요. 그것 때문에 <laughs> 걱정이 되지만 잘 보낼 수 있겠죠? 는 안 하고 저 이거 쇼핑몰 일이랑 <clears throat> 저 이번에 그 오프라인 샵 오픈하는데 그 오프라인 샵에 내일부터 들어가요. 그래서 이제 앞으로 인테리어 어떻게 할지랑 그 다음에 이제 앞으로 좀, 좀 그런 거 여러 가지 좀 정해보려고 오후에 거기 갔다가 운동하고 물건 받아올 게 있어서 물건 받아오고, 왜냐면은 곧 차, 차, <clears throat> 곧 촬영도 들어가거든요, 저희 신상. 그래서 여러모로 내일도 좀 바쁘네요. 벌써 칠월이에요, 칠월. 내일이면 칠월이고 시간이 너무 빠른 것 같아. 진짜 약간 아직도 이천이십사 년 초 같아요. 뭔가 마음이 되게 좀 그렇다. 요즘 제가 살려내고 있는 저의 식물, 제가 잘못 케어를 한번 해가지고 이거 잎을 뭐 그때 관련 뭐, 뭐 들었는데 이게 잎을 말라진 얘 잎에다가 약간 분사해주는 느낌으로 해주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. 잘 키우고 싶은데 꼭 살려낼 거예요, 제가. <laughs> 꼭 살려낼 거예요. 페디도 받고 그래가지고 너무 기분이 좋네요. 이제 그 사무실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아서. 아, 저요. 닭강정을 사왔어요. 이런 거랑 같이 먹어요. 콜라랑 사이다보단 이런 뭔가 탄산수가 더 맛있더라고요. 탄산수, 다른 탄산수 맛없고 얘가 제일 맛있어요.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저는 일 잘 마무리하고 안전귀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